안녕하세요. 헤어 디자이너 별쌤이에요. 오늘은 저처럼 단발머리에 어울리는 핀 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. 이 핀들은 온라인에서 10,000원 주고 구입했어요. 저렴한데 예쁘기까지 하네요. <laughs> 먼저 핀을 꽂기 전에 머리에 한번 대보고 위치를 잡아주세요. 이렇게 얇은 실핀들은 여러 개 꽂아주시면 돼요. 일자로 꽂을 때에는 가르마 방향에 맞게 해주세요. X자로 꽂을 때는 핀 가운데를 잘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좀 더 재밌게 하려면 이렇게 섞어서 꽂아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핀을 이용해서 스타일링 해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